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해피도덕 이의 열네 번째 단원인 평화적인 문제 해결 방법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 그런데 오늘은 평화적인 문제 해결 방법 중에서 다른 내용은 교과서를 통해서 어, 공부하기로 하고요. 특별히 나 전달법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어, 집중적으로 한번 어, 배워보고 연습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 전달법이란 게 무엇이냐면요. 어, 쉽게 말해서 너 전달법과 어, 비, 대비되는 것이 바로 나 전달법인데요. 어, 너 전달법은 너를 주어로 한 대화입니다. 어, 너가 어떤 행동을 했다. 이렇게 주로 상대방의 행동에 대한 내용을 얘기하는 것이거든요. 이에 비해서 나 전달법은 나를 주어로 한 대화입니다. 나는 어떤 느낌을 받았다. 또 나는 어떤 바람이 있다. 내가 어떤 걸 원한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 나 전달법은 어, 상담에 관한 어, 대화로는 어, 이미 아주 유명한 대화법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이 나 전달법을 통해서 어, 너 전달법은 어, 상대방에 대해 따지거나 책임을 묻는다는 느낌을 많이 주거든요. 하지만 이 나 전달법은 나의 느낌과 바람을 말하기 때문에 아, 아, 내가 상대방이 이런 생각을 했구나, 아, 상대방이 이런 느낌을 받았구나 라고 어, 말해주기 때문에, 알 수 있게 하기 때문에 갈등을 줄이고요. 무엇을 바라는지를 정확하게 말해주기 때문에 문제의 해결에 다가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 전달법은 어, 평화적인 어, 문제 해결 어, 방법으로 매우 어, 좋은 어, 습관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러한 나 전달법을 한번 어떤 어, 모습인지 실제로 한번 그 연습을 한번 해보겠는데요. 자, 너 전달법으로 한번 이루어진 대화를 한번 보면은요. 넌 왜 내 별명을 부르니? 내가 우습게 보이니? 어, 이 말은 너 전달법이에요. 너가 왜 내 별명을 부르느냐? 너는 내가 우습게 보이느냐? 이렇게 어, 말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것을 나 전달법으로 바꿔보면, 자, 한번 봅시다. 넌 왜 내 별명을 부르니? 이렇게 따진다는 거는 결국에 네가 내 별명을 부르니까 내가 기분이 안 좋다라는 그런 나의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너 왜 내 별명을 부르니? 하면은 당장이라도 싸우려고 하고 또 시비를 거는 것 같이 느껴지죠. 하지만 어, 나는 네가 내 별명 부르니까 기분이 안 좋다라고 말하면은 아, 아 그렇게 어, 행동하는 것이 기분이 안 좋았구나 라고 상대방에게 내 마음을 표현한 거기 때문에 훨씬 더 갈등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또 어, 네가 너 내 우습게 보이냐? 이 말은 아, 앞으로는 내 이름 불러주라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즉 이렇게 상대방의 에, 행동을 따지거나 묻는 방식보다는 이와 같이 나의 느낌을 네가 이렇게 말하니까 이렇게 행동하니까 내 느낌이 어땠다 말해주고, 또 나의 바람을 이렇게 말, 바람을 말해주면 아, 이렇게 해달라는 거구나 하면서 서로 오해를 줄일 수가 있거든요. 이러한 것이 바로 나 전달법입니다. 그런데 이 나 전달법은 쉬워 보이지만 어, 사실은 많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수업 시간에 연습을 많이 해볼 수 있도록 한번 우리가 계속 수업을 해보겠습니다.